턱선까지는 오늘 공개하는 거야, 그러면?
음, 그러니까 턱, 목이네, 목이네.
어. 목적까지는 공개하자. 오늘 드디어 여러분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어, 또 찾으셨던 이 친구, 네, 또 오늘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또 저번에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이렇게 또 나오게 됐네요. 또 이렇게 불장이 와가지고 또 좋은 얘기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에는 저번 이제 인터뷰 형식과는 다르게 우리가 해왔던 것들, 우리가 느꼈던 것들 그냥 서로 얘기 편하게 얘기하면서 현재 상황, 미래 상황 공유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러다.
그러니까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너무 좀 약간 경직돼 있는 느낌보다는, 그래서 오늘, 어, 마주보고 안 앉고요. 같이 이렇게 앉았습니다.
음.
자, 편안하게 할 거지만은 다룰 내용은 다 다룰 겁니다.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먼저 좀 이야기해 볼 문제는 바로 비트코인이죠. 저번에 비트코인 우리 지금 가격보다 훨씬 이전에 있을 때 찍었는데, 아, 또 올랐어요.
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오르다 보니까, 아, 이제 들어가도 되냐라는 분도 되게 많고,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신규로 구독하신 분이 되게 많습니다.
음. 음.
지금 가격 상당히 지금 고민되는 가격임에도 분명할 텐데요. 어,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뭐 하이먼 민스키 뭐 모델에 의하면은 새로운 논리 탄생 단계다. 이제 여러분들께 지금 현재 앞에 제가 이제 그림을 보여드릴 건데, 그 논리 단계다라는 얘기도 있고 해서 되게 지금 갈등되는 이 가격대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뭐 저도 예전부터 계속 어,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 뭐 저의 개인적인 얘기를 했었고, 최소 오천은 갈 것 같다고 얘기를 한, 한 적이 있었죠.
거의 근접했던 것 같아요.
네, 거의 근접했었죠.
예.
근데 저도 이렇게 빨리 갈 줄은 몰랐었고요, 진짜.
그러니까 너무 단기간에 작년 한 하반기? 사 분기부터 너무 빨리 갔어요.
음.
사, 솔직히 우리도 이게 반감기 사이클이 어느 정도 좀 있다고 가정하에, 아, 올해 정도부터 시작하지 않겠나라는 예상을 했었잖아요.
음.
솔직히.
그러니까요. 이게 보통 반감기 일 년, 반감기나 하고 나서 일 년 뒤부터 이제 불장이 좀 오는데, 이번엔 좀 빨리 좀 가격 상승이 왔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놀랬어요.
음.
예. 그래가지고 만약에 진짜 저희 같은 생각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계획을 어느 정도 세워놓으신 상황에서 이게 갑자기, 이게 갑자기 범접할 수 없는 약간, 그러니까 범접할 수는 있지만 좀 힘든 그런 타깃으로 가다 보니까 어, 이게 되게, 이게 지금이 고점인가?
음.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음, 음. 음. 제가 볼 때는 사실 이 단기적으로 분석하는 건 정말 그거는 진짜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이 시장을 저도 지금 오 년째 하고 참여하고 있는 중인데, 좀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아까 얘기해 주신 하이먼 민스키 얘기해 봤었을 때 그 표를 보시면은 기관 참여 단계가 있어요.
음. 네네네. 그쵸.
네. 그러면서 기관 참여가 들어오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가 이제 진정한 그런 불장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네네.
사실 아직 우리나라도 기관 참여를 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냥 이제 해외 미국 그런 기업들 몇 개 정도만 지금 참여한 셈이지, 미국에서도 아직 그렇게 막 대다수가 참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좀 더 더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래서 사실 제가 그때 예전에도 한번 얘기 드렸던 게 최소 오천에서 일억까지는 갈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했었는데, 진짜 제가 볼 때는 이, 이 상승, 이, 이 상태면은 일억은 그냥 가지 않을까, 일억, 이억, 삼억까지도 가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쵸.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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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간은 솔직히 저희도 모르겠죠. 모르지만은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렇게 본다.
음.
그러니까 사실 그, 그 가격 타겟 프라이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많은 기관들이 지금 이제 고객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보고서도 많이 내고 있고, 뭐 시티은행 같은 경우는 정확한 뭐 언제까지 얼마 오를 것 같다는 보고서도 작년쯤에 낸 적이 있었죠.
그렇죠.
이거는 저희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관급에서 고객들에게 얘기하는 그런 정보를 갖다가 취합을 해서 저희도 사고를 어느 정도 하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라고 좀, 어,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 트레이딩 관점을 또 새롭게 봐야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에는 사실 고점 때 그리고 팔고 저점에 죽거나 이런 트레이딩이 많이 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적립식 투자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네네네. 음. 음.
적립식 투자. 특히, 어, 요즘 워낙 가격이 또 비싸기도 하고 접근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어, 계속 매달 적립식으로 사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음. 음.
네, 그래서 계속 꾸준히 사 모으는 것도 좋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거죠. 너무, 너무 비싸니까, 아, 너무 비싸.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왜냐면 과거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초에 정점을 찍고 나서 이제 우리가 하락을 겪었던 그런 아픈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투자하시는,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보다요, 과거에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 정말 지금 이 가격대가 조심스러운 거고, 떨어질 거에 대한 그것 때문에 적립식으로 들어간다 해도 손해보는 게 아닌가.
음. 음.
만약에 손해보더라 하더라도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그러니까 비트는 항상 전고를 돌파했잖아요. 그런 역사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 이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만약에 좀 떨어지더라도 계속 꾸준하게 들어간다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또 전고를 돌파해가지고 갈 건가.
그러니까 결국에 적립식 투자는 사실 우리가 언제가 고점이고 언제가 저점인지를 모르잖아요. 언제가 저점이 올, 물론 저점에 사면은 좋겠지만은 음.
예.
언제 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꾸준하게 매월 일부를 산, 산다는 거는 평균 단가를 계속 낮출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가치 상승이 있을 때마다, 어, 제일 큰 그런 가치를 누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조금 원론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왜 비트를, 왜 비트를 사야 될까요? 왜 비트코인이 중요할까요?
저는 투자를 할 때 있어서 뭐든지 대장주를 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대장주라는 게 남, 수익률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반면에 안정성은 정말 뛰어나거든요. 삼성전자도 지금 뭐 십만 전자 얘기 나올 정도로 지금 어, 잘 가고 있죠.
네. 음.
근데 이 대장주들의 가장 좋은 특징 중 하나가 하락장 때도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승장 때 결국 회복하고 전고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네네.
우리가 사실 돈을 벌려고 투자하는 거잖아요.
네네.
잃으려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제 물론 수익률적 면에서는 알트코인들이 더 좋을 수는 있겠지만, 그때 작년, 재작년 그런 알트 불장 왔고 나서 지금까지 지금 이더리움 말고는 거의 전고를 간 코인들이 전혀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음. 저 이더리움 거의 근접을 했죠, 지금.
음.
예.
그래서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안 잃고 계속 벌 수 있는 것, 그런 것들 찾는 것, 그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게 저는 비트라고 생각했던 거고요.
음. 대부분 지금 어떻게 보시냐면은 비트가 저만 갔으니까 비트 마켓, large cap, mid cap, small cap 해가지고 이렇게 순환 펌핑이 도는 우리 여태까지 많이 경험을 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트가 저만큼 올라갔으니까 밑에 있는 단계 이제 이더도 전고에 지금 가까워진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있는 이제 alt들도 어느 정도 전고에 이제 가지 않겠나라는 다 기대감이 있어서 오히려 지금 이제 시장에서 지금 어떤 상황이 발생하고 있냐면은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비트를 사긴 너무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밑에 있는 alt를 사서 alt가 더 비트보다 더 많이 또 상승을 하면은 그때 비트로 바꾸겠다라는 전략을 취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 근데 그거에 대한 리스크도 어느 정도 좀 감당을 해야 되는 문제이지 않을까. 요즘 같은 이제 봤을 때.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몰빵 투자보다는, alt 몰빵 투자보다는 정말 사고 싶은 alt가 있으면은 같이 비트랑 적절하게 섞어서 사는 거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네네. 음. 아, 네네.
예, 뭐든지 아, 몰빵 투자는 <laughs> 위험하기 때문에.
음. 지금 비트코인이 채굴된 게 한 몇 개 정도 되죠, 지금?
대략 한 천구백만 개, 천팔백구십만 개, 천구백만 개 정도 되죠.
아, 그죠. 하루에 한 구백 개 정도씩 채굴된다고 지금 그러더라고요.
음. 사실 이천백만 개가 다 채굴되려면은 거의 이천백 년이었나요?
아, 좀, 좀 걸릴 겁니다. 제가 이제 다시 여기다 보여드릴 건데.
네. 음. 그래서 사실 이천백만 개 저희가 샀을 때까지는 다 채굴하는 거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럼 사실 거의 이천만 개 정도가 다 거의 끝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럼 거의 다 채굴된 거잖아요.
네. 지금 거의 팔, 구십 퍼센트 가까이 채굴된 거죠.
음, 그쵸.
예.
이제 점점 나오는 게 될 거고.
맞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 비트코인은 이 자연 소각이 많더라고요.
자연소각이란 게 이제 어떤 건가요? 네.
아, 이게 또 우리 <laughs> 기사를 보니까 리플, 리플 전 씨티오, 예, 그분이 어, 이천육백억치의 비트코인을 <laughs> 잊어버렸다고 지금 열 번 중에 여덟 번 그 비밀번호를 입력했는데 이제, 어, 두 번 더 틀리면은 영영 못 찾는 걸로 되는데, 이렇게 잃어버린 유실된 비-, 비트코인이 지금 약 한 삼백칠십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네. 씨티오. 예. <laughs> 그죠. 틀렸죠. 못 찾는 거예요. <gasps> 예, 뭐 그거보다 더 될 수 있다는 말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유통된 어, 천구백만 개 중에 오분의 일, 이십 퍼센트가 지금 거의 뭐 자연 소각된 거죠.
네네.
<laughs>
와, 이렇게 된다면은 사실 더 줄어들게, 더 희소성이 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니까 점점 더 계속 비트코인 매물은 씨가 말라가는 거죠.
아,
음.